이제 거의 이백이십 킬로미터 가야 돼가지고 커피 포장해서 갑니다. 세 시간 가야 돼요 이제. Let's go! 스위치온 끝난 기념으로 바로 여행 가면서 이거 쫀득쿠키랑 마시멜로 초콜릿 먹으려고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먹고 싶어서 사둔 거거든요. 근데 못 먹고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오늘 드디어 먹어봄. 먹으면서 가야지. 드디어 먹어보는 쫀득쿠키. 음, 후르츠링이랑 건조 딸기 들어갔어요. 음, 맛있다. 과자. 얼마 만에 먹는 과자냐? 도착. 지금 도착했거든요. 열 시 이십삼 분 도착. 너무 맛있다. 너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베이글 과일 소스만 파손 위험 때문에 제가 꺼내드리고요. 나머지는 직접 꺼내보시면 돼요.
네. 음.
하나랑
믹스 후르츠 하나요.
고객님 이렇게 해서 드리면 될까요? 버터롤 네 개, 그리고 카스테라 롤까지요. 포장.
거대한 빵봉투 포장 완료. 이걸 위해 가져온 아이스박스. 이게 기본 버터롤인데 이거 하나로 셋이 나눠 먹으려고 샀어요. 이거는 밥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데 궁금해가지고 이거 기본도 사봤거든요. 어, 맛있는 냄새 나. 기본. 음. 이게 버터롤인데 소금빵이래요. 음. 솔. 밑바닥. 근데 많이 먹어본 맛인데? 엄청 맛있다고 막 블로그에 이래서 그랬는데 많이 먹어본 맛이에요. 그냥 소금빵 맛, 맛집에서.
그래도 맛있긴 하다.
영수.
음, 그래도 되게 버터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되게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그 잘라야지.
맛있다. 맛있는데?
응, 먹었어.
먹을수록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
소금빵인데 조금 더 버터 풍미가 많이 나는 소금빵.
밥 먹으러 왔는데 웨이팅. 짠! 이거는 육회 비빔밥이랑 어, 이거는 그냥 일반. 안에도 비벼주시고 이렇게 비벼주시고.
맵다.
두 시에 첫 끼.
매워.
맛있어. 우와, 이게 얼마만에 먹는 흰쌀밥.
아니, 이게, 이게 매운 게 처음 맛나.
하나 손으로 하지 마.
근데 물 들어가 그만 먹어.
안 짜고 맛있네. 음, 약간 멸치 우린 거에 이것도 매콤하다.
역시 섞은 것 같아.
여기 오기 잘했지. 아까 깻잎에 싸 먹으라 그랬는데.
여기 니코 여기 있다.
와, 다이어트 끝나고 먹는 이 자극적인
치즈인가?
음, 깻잎에 싸 먹어봐. 맛있어. 된장국도 맛있는데, 된장찌개? 근데 된장찌개도 매콤해. 와, 진짜 맛있다. 너무너무 만족한 한 끼였어요. 진짜 good good. 우와, 날씨가 진짜 따뜻해. 여기 한번 보고 갈까? 가자.
손으로 이렇게 올려볼까? 뭐가 보여요? 우린 안 보여.
노래만 틀어놔.
아, 뭐야.
영상이에요.
와, 활 쏘는 건가 보다. 이런 공연도 하네.
공연을 하네. 바로 경찰서네.
아. 와, 이런 데도 있네. 옛날 주방. 우와, 이게 뭐야?
자, 다음은 누가 보고 할 것이요?
어어.
이거 어때? 이거 어때? 하루 이거 하나 먹는 거.
여기가 번화가니까 완전.
근데 어깨가 강한 거 신기하네.
안 찍어.
예쁜 돌을 찾아서. 예쁜 돌이 없어 보이는데? 이거 할까? 조그만 돌.
못 올릴 것 같아. 위험한 데도 하지 마. 내 거 위에다 해.
짠.
근데 궁뎅이가. 근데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짠. 이게 너무너무 먹고 싶었어. 아, 아, 아파. 딱딱해. 음, 데리야끼 소스랑 머스타드 이런 거랑 야채랑 그게 들어가 있어요. 고기? 음, 맛있다. 소스가 가득 들어있고 고기 다진 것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도 아까 먹은 게 좀 소화돼가지고 계속 걸었더니 빵이 씹을수록 맛있는데? 근데 예전에는 좀 매콤했는데 안 매콤하네? 사람들 앞에서 먹방. <laughs>
우리가 어렸을 때는 막 맛있는 걸 마라탕이나 뭐나 많이 안 먹다가 이런 걸 먹었잖아? 근데 지금 워낙 막 뿌링, 뿌링크림이며 뭐 마- 다이어트하는 거를 많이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이제 그, 그때, 그때 그 맛이 안 나는 거지. 근데 맛있긴 맛있어.
먼저 먹어야 되니까.
맛, salted. 엄청 딱딱해.
Salted.
우와, 뭐야? 화사이크네 완전. 우와. 음, 맛있어? 너무 딱딱해. 너무 딱딱해.
십원빵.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진짜 십원빵. 경주에서 먹었던 십원빵. 핫케이크 같은 반죽에
치즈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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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흘러내린다, 흘러내려. 음. 뜨거울 때 먹으니까 더. 나 이게 진짜 먹고 싶었거든. 전주에서.
갑자기 비옴.
오십. 어, 많이 안 보러 왔네.
이게 그 사람들이 엄청 기다린. 이게 먹는 게 엄청 힘들대.
소화기 있나?
음, 엄청 바삭바삭해.
맛있다.
가방 다 젖어. 새 가방 다 젖었어. 아침부터 전주마을 돌고 나서 얼마나 걸었을지. 짜잔. 와, 많이 걸었다. 오늘 저녁은 여기 왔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물짜장부터. 양 엄청 많아. 양이 진짜 많아요. 여기 해물도 들었어? 양파가 들었지? 고기가 아니라 양파인가? 양파가 엄청 많이 들었네. 이게 전주의 그 유명한 물짜장인데요. 색이 까만색이 아니라 빨간색이에요. 비빔짬뽕 같이? 음, 엄청 매콤한 편. 되게 꾸덕꾸덕하고 일반 짜장이랑은 좀 많이 달라요. 그냥 짜장 맛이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맵찔인 분들도 못 먹을 것 같아요. 입술이 따갑다. 이번에는 비빔 짜장인데 짜장 반, 짬뽕 소스 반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양이 일 점 오 인분은 되는 것 같아요. 오징어도 엄청 실하고. 음, 이거는 짜장 맛이 더 강해서 훨씬 낫다. 이게 더 맛깔나는 맛이긴 하네. 짜장이 확실히 들어가니까. 다른 데 안 파는 걸 먹어보려고 여기 온 거니까. 오, 이것도 매콤한데? 그 다음에 탕수육. 탕수육이 기름이 엄청 깨끗해 보이죠? 와, 튼튼한데? 그때 다이어트 할 때 탕수육이 어찌나 먹고 싶던지. 오늘 원 없이 먹어야지. 음, 따뜻하다. 찹쌀 탕수육이라 되게 쫄깃쫄깃하네. 바삭바삭은 좀 아니고. 개인적으로 물짜장은 좀 비추. 아까 십 원빵 먹고 배가 확 불러가지고 그렇게 맛있게 들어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간식 먹으면서 배가 너무 차가지고. 나 진짜 탄산 오랜만에 먹어. 아, 대박이다.
오늘의 숙소 방은 이렇게 세 명이라 거실이 있어요. 그래도 나름 하고 여기 침대, 트윈룸. 그냥 깔끔하게 잠만 자고 쉬게. 여기는 화장실. 오, 화장실 진짜 넓다. 오늘 아침에 히포파운드 가가지고 산 베이글이에요.
저희 세자매가 가가지고 이렇게 싹쓸이 했어요. 엄마 거랑 다 나눠 먹을 거 사가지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베이글, 샌드 베이글은 아홉 개랑 이거는 카스테라 버터롤 해가지고 엄청 많죠.
내일 가져가야지. 오늘 숙소에서 먹을 거 망고랑 이거 후르츠 믹스 이렇게 사가지고 삼 등분해서 셋이 나눠 먹어보려고요.
오, 잘 잘린다. 망고 봐. 우와. 이건 어떻게 자를 거야? 전주를 오게 된 이유, 이거 히포파운드 샌드 베이글을 먹고 싶어가지고 사 주 스위치온 끝나자마자 달려온 거거든요. 목적은 이거여가지고 아, 눈이 너무 피곤해. 한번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베이글은 다 잘라가지고 모양이 좀 이쁘진 않은데 나눠서 맛만 보는 거라. 이거는 후르츠 베이글. 근데 파인애플만 먼저 올려가지고. 음. 빵 진짜 쫄깃하다. 근데 질깃한 게 있어. 쫄깃이 아니라 질긴 게 있는데 얘는 쫄깃한데? 이게 열 가지 베이글 종류가 있는데 크림이 맛이 다 다르대요. 이거는 그냥 기본 생크림 같은 느낌인데 한, 크림 한번 먹어볼까? 이 크림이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크림치즈.
크림치즈? 크림치즈 맛이래요. 근데 크림치즈 향은 그렇게 세게 나는 것 같진 않거든요. 약간 연하고 부드러운 크림치즈? 빵 맛. 베이글이 쫄깃하게 이렇게 찢어지는데 음, 난 맛있는데?
근데 와 맛있어 죽어버려 이건 아니고 배고플 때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지금 배부른데 그래? 나는 몇 시간 기다려서 먹을 맛인 것 같아. 내 입맛에는. 후르츠 베이글은 칠천이백 원인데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후르츠 베이글에는 오렌지, 자몽, 키위, 바나나, 파인애플 이렇게 다섯 가지 과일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나 근데 이런 크림 맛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케이크에서도 먹은 적이 없어.
원래 제가 다른 블로그에서 봤던 거에는 이 망고가 좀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나왔더라고요. 음, 망고 되게 시다.
음, 근데 전 개인적으로 베이글은 아까 후르츠 베이글이 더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같은 베이글일 텐데 얘는 좀 촉촉해.
난 이 베이글이 더 나아. 너 그래서 좋은데?
저 집에 가져갈 거 세 개나 샀거든요. 남편이랑 나눠 먹으려고. 배 엄청 부르겠는데요?
오늘의 날씨 최. 오늘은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그렇게 하자.
당면사리도 추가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먹어보려고요. 음, 이게 전주에서 물갈비가 엄청 유명하다는데 처음 먹어봐요. 맛있다. 맛은 보통 맛이어가지고 자극적인 맛이 하나도 안 나고 한 단계 살짝 매운맛 했어도 맛있었겠다, 그치? 여기는 상추에다가 물갈비를 싸 먹으면 맛있대요. 고기 해가지고 짠! 쌈 싸먹기. 음, 고기가 엄청 알차지, 씹는 게. 고기 되게 담백하다. 막 자극적이지 않고. 이번엔 백김치에 당면 이렇게 해서 싸먹기. 짜잔! 자매여행 왔는데 자매 쌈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쌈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다.
안녕하세요. 두 개. 나 두 개. 아니, 전화 갔나?
이게 시나몬이에요. 네.
편히 쓰겠어.
와. 어, 추워. 짜잔. 짜잔.